자, 우리 면을 대하는 경건한 자세 차렷! 에미야 빨래 걷어라. 자, 여러분들 구독 부탁드릴게요. 가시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고기 먹는 남자, 매일매일 육식하는 남자 구남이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육즈비 여러분들도 잘 지내시죠? 오늘의 육식 수행은 자, 짜잔, 자, 홍천 닭갈비예요. 자, 요거를 오늘은 어떻게 해 먹을 거냐? 야외다 보니까 제가 또 솥뚜껑을 좀 사랑하지 않습니까? 솥뚜껑 뒤집어 가지고 거기다가 닭갈비 볶고 사리 넣고 볶아 먹고 그리고 볶음밥까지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솥뚜껑 바로 올려주고, 자, 오늘이야말로 화력에 자신이 있습니다. 오늘은 자, 불 좋죠. 이제 불 좋고, 자, 갑니다. 아, 일단 소리 좋죠, 여러분들. 자, 이 칼로 너무 긁지 말라 그래갖고 오늘은 자, 이걸로 할게요. 이야. 자, 바로 양배추. 인간적으로 양배추라도 넣읍시다. 양배추 넣잖아. 그래서 넣잖아. 양배추 많이 넣게, 많이 넣게, 많이 넣게. 좀 많이 넣고 좀 건강하게 먹을게요. 떡볶이 떡. 아이고. 자, 양념장 하나 더. 아, 오. 닭갈비에 당면사리 넣는 건 난 모르는데, 처음 보는데. 홍천에서는 닭갈비에 당면사리 안 넣는데. 소독 개념으로 들어와. 떡은 먹어도 돼, 떡. 아, 좋다, 좋다.
아이고, 맛있겠다. 자, 같이 먹을 양파. 자, 여러분들 잔 있다고 그러니까 잔 좀 채워주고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마지막 활용점정 치즈 가자. 이야, 한 번 하면 섭하제. 자, 두 번 올려주고, 아, 두 번 하면 또 섭하제. 자, 세 번. 느끼하겠다. 치즈를 놓으려 그러면 딱 뚜껑으로 딱 저희 시그니처 카운트다운 2, 3, 1. 뾰로롱. 자, 여러분들 완성했어요. 자, 이렇게. 와. 훗. 아, 영롱하다. 아, 여러분들이 하도 걱정하시는 건강, 양배추 먹을게요. 아, 아, 야, 이거지, 이거지. 아, 위에 떡, 밑에 고기. 저 어머니 드릴 거 좀 뜰게요. 아, 진작 드렸어야 돼요? 아, 먹던 걸 좀, 아, 죄송해요. 이게 방송하려면 그거 어쩔 수 없잖아요. 근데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 다음번부터는 제가 음식하고 비주얼 깨트리면서까지도 드리고 먹을게요. 한 잔 더 합시다. 자, 두루와. 들어와. 건강을 위한 양배추. 여러분들이 닭갈비집에 갔을 때 너무 건더기를, 고기나 건더기를 너무 많이 먹어버리면 맛이 없어요. 이만큼 고기 남겨야 돼요. 자, 보세요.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볶음밥을 하기 전에, 뭘 볶기 전에 좀 쪼사줘야 돼요. 자, 쪼사주고요. 자, 이거 우동면 넣고, 아이고. 자, 이렇게 넣어주면은 간이 약하겠죠? 그러면 닭갈비 소스 하나, 자, 쭉 짜 넣어주고, 자, 그 다음 shake shake. 아, 뭔가 물기가 좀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너무 물기가 없어. 그럴 때는 쇠주 싹 뿌려주고, 우리 쇠주에 달달한 맛이 좀 들어가겠죠?
자, 여러분들 좀 지름 좀 넣을게요. 지름. 자, 들기름. 자, 얼마 안 남은 들기름 좀 넣자. 들기름. 자, 들기름. 자, 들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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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라. 으쌰 으쌰. 야, 무겁다. 자, 김가루. 집에서 이렇게 먹어도 맛있잖아요. 밖에서 이렇게 먹으면 얼마나 맛있어, 그죠? 술잔 채우라고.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잔 채운 김에 잔 내놓지 말자. 바로 한잔 합시다. 자, 여러분들 두루와. 자, 우리 면을 대하는 경건한 자세 차렷. 다 식은 것 같지만 진짜 명심해야 될 명언. 식은 면도 다시 보자. 혓바닥 뒤면 나머지 남은 음식 먹을 때 맛을 못 느껴요. 알겠죠, 여러분들? 자, 명심하시고. 에미야, 빨래 가져라. 가자. 야, 여러분 맛있네. 와, 꾸덕꾸덕하니 좋다. 자, 볶음밥. 자, 여러분들 막잔으로 소맥 한 잔 때리고 들어갑시다. 자, 소맥 한 잔 받아있어. 우리 행인들의 가정의 평화를 위하여. 자, 여러분들 두루와. 여러분들 솥뚜껑에다가 닭갈비 딱 볶아가지고 소주 딱 걸치는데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네요. 자, 굽남이의 맛있고 재밌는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막잔 했으니까 인사로. 자, 들어가시죠. 아, 우리도 해야 할 일이 많아요.